주님 만날 그날까지
복음 통일의 그날까지 함께합니다.
남북소통 프로젝트 오 자유! 네, 반갑습니다. 통일을 부르짖는 남자 문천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해도 복음 통일을 꿈꾸는 여자 주순영입니다.
예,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아, 여러분 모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이천십칠 년 더 은혜가 가득한 내용을 담아서 오 자유가 돌아왔는데요. 아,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자유를 향한 간절한 여정, 그 안에 역사하신 주님을 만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오 하나님, 자유를 향한 나의 여정을 지켜주십시오. 이걸 줄여서 오 자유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네, 간절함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니까 이 통일에 대한 염원이 더 간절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저희와 복음 통일을 위한 이 위대한 여정을 함께 하실 탈북미녀 다섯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함께 얘기 나눠주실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자유여 첫 방부터 든든히 지켜주신 두 분과 함께 오늘은 특별히 세계적인 힐링 멘토 김록이 목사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사님.
김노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두입니다.
네, 올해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저희 깨끗한 잇몸과 함께 이천십칠 년 함께 하시죠. <laughs>
아, 아니 요즘 집사님 이제 뭐 민이라고 해 이제 이 유행은 안 하시나 봐요.
네네. 네. 아, 너무 오래 써가지고요. 한 십삼 년 쓰니까, 네, 올해도 새로운 잇몸, 잇몸으로 이렇게 함께 하시죠.
네. 네.
이걸로 바꿨습니다.
아, 깨끗한 잇몸으로만.
네. 네, 깨끗한 잇몸으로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저쪽 봐주시고요.
<laughs>
네, 새해 첫 방송을 너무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하니까 더 새롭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세계적인 힐링 멘토 김록이 목사님께서 특별히 시간을 내서 와주셨는데요. 목사님, 요즘 그 사역을 중점 두고 계신 사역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쉼과 회복이 있는 그레이스 힐링교회 담임 목사이고요. 마음이 아픈 자들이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런 자들을 위해서 저희 교회에서는 주말에 일박 이일 힐링 캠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국제 영성 테라피 사역을 하면서 부흥 사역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탈북 미녀분들 중에서도요, 우리 오 자유를 새롭게 찾아주신 두 분이 계신데요. 아, 그중 한 분의 영상을 통해서 먼저 만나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일상 속으로 가보시죠.
새로운 출연자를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바로 노래방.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그녀. 가수의 꿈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이곳을 찾는다는데 노래 솜씨가 보통이 아니죠. 오늘의 주인공 백지혜 씨를 소개합니다. 며칠 후 백지혜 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예배 시간인데요. 마음껏 주님을 예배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하다는 지혜 씨.
예수님을 예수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목자라고 부르되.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수가 되고 싶단 백지혜 씨. 그 꿈을 향해 언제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육 년도에 북한을 떠나서 사 년간 중국에서 이제 지하교회에서 이제 그 성경 공부와 함께 사 년 동안 이제 교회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천십 년도에 대한민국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명지대학교에서 이제 공연예술학과 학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서 음, 통일되는 그날 이제 탈북, 예, 탈북한 우리 모든 동포들과 함께 이제 북한에 가서 이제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찬양을 불러드리는 그런 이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 꿈입니다.
네, 백지혜 씨 환영합니다.
네. 우후, 반갑습니다.
네.
예, 예.
네.
아, 저도 마찬가지로 환영합니다, 지혜 씨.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듣기로 갈보리 교회에서 찬양도 소프라노로 또 활동하고 계시고요, 그죠? 네, 가수의 꿈을 키우고 계시고, 예, 환영하는데요.
네,
일상에서의 모습을 보니까 조금 더 친숙해진 느낌이 듭니다. 아, 목사님, 어떻게 보셨나요?
네. 가수를 꿈꾸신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노래 실력 대단하시고요.
<laughs>
그리고 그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너무 저도 행복하고 하나님 너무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노, 노래 같은 게 이렇게 힐링이 많이 되죠?
최고입니다. 그럼요. 힐링에서 노래를 빼놓을 수가 없죠.
어,
힐링에서는 음악이 정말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화면 보면서 굉장히 감동받았는데, 뭐 저는 잘 모르니까 우리 가수이신 자두 사모님 얘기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잘하는 거죠?
아니, 목소리도 갖고 계신 목소리가 정말 선물 받으신 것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우시고 고우시고 노래 정말 잘하세요.
음.
그리고 이게 원래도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인데 또 연습 보니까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연습 이렇게 많이 하시면 솔직히 실력 안 늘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이 코인 노래방에서 한 삼천 원 이상 썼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예.
매일 삼천 원 이상.
아, 그러니까 동전 여섯 개 박아서 오백 원씩 바꿔가지고 매일매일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실력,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뭐 찬양 사역을 힘쓰실 예정인가요?
네, 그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어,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성악이거든요. 그래서 어, 교회에서 소프라노 생활을 이제 하는 것에 이제 저희가 어, 하나님 찬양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특송이랑 이제 요즘 교회들에서 이제, 어, 불러주시는 곳이 있어요.
네.
그럼 가면 이제 탈북인으로서 이제 특송을 불러드리면 그분들이 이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속히 속으로 이제 기도를 하는 게, 어, 하루속히 통일이 되면 그 하나님을 모르는 북한에 가서 이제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전도를 하는 그런 예, 밀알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밀알이 되기 전에 우리 왔으니까 우리 또 우리 자두 사모님이 또 이거 잘하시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반주 잘하니까 이렇게 한번 듀엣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오자유여가 특별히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두 분의 무대가 듀엣 무대가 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높겠습니다.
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재다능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자유여. 아, 먼저 오늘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
네, 재미와 감동의 스토리 이제 만나볼 시간이죠.
그렇습니다. 키워드로 나누는 특별한 이야기, 오늘의 주제 보여주세요.
새해다 설날이다 기쁜 날이다. 모두 다 벙글벙글 햇님도 벙글 흰떡 먹고 찰떡 먹고 떡국도 먹고 그리고 새로 할 나이도 먹고.
네, 오늘의 주제 북한의 새해인데요. 아, 북한의 새해는 어떤 모습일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네, 남한은 음력설을 크게 세지만 북한은 양력설을 크게 셉니다.
예. 어,
네, 네.
그 양력설을 세면은 굉장히 좀 많은 또 축제 같은 그런 분위기겠어요.
네, 항상 평상시에는 고된 노동으로 사람들이 막 힘들다가 설날이 오면 그래도 하루 이틀은 쉬고 있으니까 막 마냥 축제 분위기죠.
음.
네.
오. 아니, 그럼 축제 분위기면은 다른 때보다 평소보다 이렇게 먹을 것도 좀 풍족해지나요?
그나마.
그렇지.
그렇죠.
네.
다른 때는 뭐 배급도 안 주다가 설날만큼은 그래도 밀렸던 배급에서 조금을 주니까 식구들이 모여서 뭐 송편도 만들어 먹고 만두도 만들어 먹고. 네. 그래서 어, 어린 애들은 어찌다가 설날이 오면 그래도 떡이나 만들어 먹을 수 있고 또 애들한테 사탕 과자 선물이 오니까 음.
음.
날마다 설날이면 좋겠네. 정말 정말 좋겠네. 그지?
네, 맞아요.
아, 원래
맞습니다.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지어내신 게 아니라 이, 있는 노래예요?
있어요.
비우신 것 같은데?
아니, 갑자기 송 교수님이 이러시니까 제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제가 하면은 몰라도.
최영아 씨가 비우셨어요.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아, 너무 귀여운 모습인데요. 아, 자, 더 자세한 얘기를 만나기 전에 이 북한의 새해란 주제 아래 어떤 키워드들이 숨어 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공개합니다. 짜잔.
어.
네.
베이비.
새해랑 어울리는 키워드도 있고 또 뭐 예상 못한 키워드들도 꽤 있는데요.
알 수 없는 것들도 있고.
오지원 씨도 하나 집어넣으신 것 같은데요?
어떤 거?
과식.
일월 일일은 과식이죠.
과식.
네, 일월 일일은 과식하는 날입니다.
일월 이일은 없다.
아, 일월 이일은 없다.
내일 것까지 먹자.
네, 오늘 많이 먹어야지 내일까지 버틸 수 있다.
올해 거 다 먹자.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사실 뭐 저만 뭐 과식하는 거 아닌 것 같고 누가 과식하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궁금해서 얼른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북한에서 새해 일월 일일이 되면 어떤 일부터 가장 먼저 하나요?
네.
새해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혁명과업 수행에 충실하자는 결의를 다짐을 하고요. 그다음에 가정마다 있는 김일성 초상화 정성사업도 하고 동상에 찾아가서 정성사업도 하고 꽃다발 증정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요?
그다음에 이 직장마다 충성의 노래 모임도 하고 있습니다.
음.
충성의 노래.
충성 노래?
예,
그, 그런 건 어떤 모임인가요?
것은 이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사일 김정숙 어머니 탄생일 계기로 해서 충성의 노래 모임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한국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성의 노래 모임이라는 거는 어, 한 해 동안 음.
네.
충성을 맹세하는 그런 행사라고 보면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설날이면 김일성 시대부터 쭉 시대별로 어, 말하자면 주석이 그 예, 신년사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그 신년사를 다 듣고 그다음에 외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모두 암송을 해가지고 신년사 암송 경연대회
네.
음.
이걸 공장별로 뭐 모든 기관 단위별로 암송을 해야 되고 그것을 암송 못하면 퇴근을 못해요.
아이고야.
아니, 신년사를 못 외우면 퇴근을 못해요?
네.
그렇죠.
오.
네.
그러면 주선교사님 혹시 퇴근 못한 적 있어요?
네. <laughs> 저는 궁금하죠.
궁금한데요? 네. 예.
저는 좀 어, 머리가 좀 좋은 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한 번 읽으면서 이렇게 외웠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퇴근은 뭐 못한 적은 없고 어쨌든 퇴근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죠.
네.
그거 되니까.
그러면 궁금한 게 선교사님, 그 신년사 길이가 뭐 문장 두 줄 정도?
네. 네.
아이고.
아유, 신문.
신문.
노동신문.
신문을요?
신년사.
노동신문 전면. 쭉.
전면을
네.
진짜 제가 지금 딱 보니까 그렇게 잘해오시면 이거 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안 하시고 그냥 외워 있어서 딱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차라리 없으면 조로로 외우는 건 좋다. 요 사이사이다.
그러니까 아니, 대본을 왜 주셔가지고 대본을 안 주셨어야 되는데. 네.
외우는 거 은사로 받으셨는데 지금.
맞아, 은사신데.
근데 녹화가 안 끝나면
작가님들이 내가 볼 때는 잘 몰라서 그래.
네, 이제 앞으로 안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고정관념이라는 것 같아요. 이제 신년사는 무조건 암송해야 되는 거.
네, 맞아요.
네.
이거는 대본을 주시니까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때는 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이건 또 줄도 또 이렇게 채놓으니까 이건 내 부분이 어디일까?
그래요.
음.
결론이 났습니다. 예. 주순영 선교사님은 이제 암송의 은사는 있으신데 아, 진행의 은사가 없으신 걸로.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 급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근데 궁금한 게 새해가 돼도요 기쁘기만 한 게 아니라 막 뭘 외워야 되고 막 힘든 점이 참 많은데 새해를 맞아서 또 어떤 다양한 일들이 있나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북한은 이제 먹는 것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은 이제 새해가 되면 잘 먹을 수 있는 기, 기회가 생기는 거죠.
음. 네.
어찌 보면 이제 우리한테서 제일 잘 먹을 수 있는 기회라고 하면 설 명절, 그리고 추석, 그리고
음.
음.
이제 아버지 생일이라던가 뭐 이제 우리가 딱 특이한 그런 명절이 아니면
네네.
네.
잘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때 되면 배부르게 떡도 먹고 뭐 순대도 하고 그때는 또 세뱃돈도 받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뱃돈도 받고 하니까 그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거예요.
네.
와.
그래서 그때는 진짜 뭐 친구들한테 가서 막 이렇게 놀 수도 있고 돈 가지고 나가서 영화도 볼 수도 있고 막 이런
와.
영화도?
부분이 있어서 예, 영화관에서 그때는 또 특별하게 영화도 감,
네.
어, 진짜?
관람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는 막 예, 뭐 영화 민족과 운명이라던가 그런 특별하게 할 때는 이제 그런 거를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아니, 정말 진짜 특별한 것 같은데 제가 특별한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서 궁금했어요. 이게 새해 뭐 퇴비 운동을 하는 건가요, 무언가?
네.
네, 그런 운동이 있죠.
네.
예?
새해예요?
그게 어떤 거지?
할머니 뭐예요?
저희는 이제 명절이 딱 지나면 우리가 이제 그 학교에서 우리 학생 때는 학교에서 이제 방학이 딱 돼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우리 명절이 딱 지나면 방학으로 딱 여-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봄에 우리가 농사를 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름을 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학생들한테 이제 어 그런 걸 분담을 하는 거예요. 학교에 갖다 이렇게 바치거든요. 이제 하, 한 사람당 몇 킬로씩이라는 이런 게 있어요.
어.
그러면 가서 저울을 이렇게 넣고 거기에다 떠서 이렇게
한 사람당.
똥을 재는구나.
주고.
아니,
부정교사님, 예, 북한에서 새해에 또 어떤 일이
네.
음.
있었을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인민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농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퇴비 전쟁은 정말 이 농사가 되느냐 마느냐 하는 이게 아주 절박한 초미 문제고, 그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설날이면 꼭 우리는 김일성 앞에서 설맞이 공연을 했어요.
예. 네.
음.
그러니까 전국에서 학생들이
오.
예.
설맞이 종합 공연을 위해서 지방에서 쭉 이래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서 당선돼서 올라간 프로그램이
네. 음.
음.
네, 네.
선영궁전에서 김일성 앞에서 공연을 했지.
오.
아, 진짜.
그게 바로 육십 년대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러다 나니까 김일성 앞에서 노래를 부르지.
아, 진짜.
예, 그렇죠.
예. 혹시 어떤 노래인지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요.
예.
진짜 김일성 시대는 우리는 그때는 하나님을 전혀 알 수가 없는 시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음.
네.
김일성을 아버지라고 우리는 노래 불렀죠.
예.
어, 저 푸른 하늘이 높고 높아도 원수님 사랑에 어이 비기랴. 바다가 아무리 깊다고 해도 원수님 사랑에 어이 비기랴. 이렇게 불렀어요.
어, 무슨 찬송가 같은 그런 노래인데요?
찬송가 비슷해요.
찬양하는, 진짜 찬양을 하니까.
어, 진짜.
요즘 유명한 노래 있어요,
네.
이, 고,
예.
네.
그것만 약간 계산만 하시면은, 예, 예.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
네.
우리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노래 불렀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 노래가 바뀐 거죠.
네.
저 푸른 하늘이 높고 높아도 하나님 사랑에 어이 비기랴.
오, 아주 굿입니다. 네.
음.
네.
바다가 아무리 깊다고 해도 예수님 그 사랑에 어이 네.
할렐루야. 아멘.